두 시즌 동안 김하성과 함께한 밥 멜빈 감독이 샌디에고를 떠나 샌프란시스코로 팀을 옮겼습니다. 멜빈 감독의 이적이 이정후 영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샌프란시스코의 홈구장이죠. 오라클 파크에서 이제 기자회견과 함께 취임식을 가진 밥 멜빈 감독입니다. 음. 자, 올해까지 샌디에고의 감독으로 활동을 했었던 멜빈인데 삼 년 계약 중에서 일 년 계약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적을 선택을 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사실은 뭐 많은 분들께서 아시겠습니다만 이미 샌디에고의 프렐러 단장과의 불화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내년에 이 프렐러 단장과 멜빈 감독이 함께 갈 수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했거든요.
음. 네, 하지만 일단 뭐 경질이 아닌 잔류를 선택을 했었는데 이 결국에는 이 면접을 허락했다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같이 갈 생각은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정규 시즌 종료를 앞두고 이 샌프란시스코의 캐플러 감독의 경질이 됐고요.
음.
이에 이 샌디에고의 이 멜빈 감독이 이적을 택하고 그 다음에 새로 삼 년 계약을 또 한 그런 상황이 또 됐습니다.
일단 멜빈 감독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봐야겠죠. 이천삼 년 이 시애틀에서 첫 지휘, 지휘봉을 잡았고요. 아무래도 가장 오랫동안 감독으로 활동했었던 구단은 오클랜드였습니다.
음.
뭐 그 밖에도 애리조나, 샌디에고를 거쳐서 지난 이십 년 동안 무려 천오백십칠 승을 거둔 명장이죠.
그렇습니다. 비록 뭐 올 시즌 샌디에고의 저조한 성적에 대해서 책임을 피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이 샌디에고 선수단, 개성 강한 선수단을 이끌면서 불화 없이 잘 관리했다라는 점이 굉장히 또 이점으로 평가를 받고 있네요.
그렇죠. 이 밥 멜빈 전에 이 팅글러 감독이 경질됐던 과정을 살펴보면은 지지난 시즌이었죠.
음.
정규 시즌 막판에 이 선수단의 불화가 발생을 하면서 결국엔 팅글러가 잘리고 말았었는데 멜빈이 체제 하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는 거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멜빈 감독이 결국에는 김하성 선수에게도 메이저리그 주전 선수로 도약할 수 있게 하는 그 기회를 준 감독 아니겠습니까?
네, 지난 이 년 동안 김하성 선수를 꾸준히 주전으로 기용을 했고 또 올 시즌 막판에는 일 번 타자로도 계속해서 출전시키면서 깊은 믿음을 보였었던 멜빈 감독이었습니다.
네, 이제 멜빈 감독을 샌프란시스코가 영입한 이유, 현지 매체인 디 애슬레틱에서도 몇 가지 이유들을 이렇게 쭉쭉 들었는데 사실 캐플러 감독이 경질된 결정적인 이유는 클럽하우스 분위기에 있어서 좀 약간 이 실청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플래툰 파트너들 그리고 이제 선발에서 내려가서 벌크 가이로 활동을 하던 선발 투수들 몇 명이 이 경기 중에도 클럽하우스에서 도박을 하는 거 뭐 이런 몇 가지 사실들이 적발이 되면서 결국에는 선수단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했냐 이런 지적을 받고 경질이 되고 말았으니까요.
음. 그렇죠. 그랬을 때 멜빈 감독은 클럽하우스 분위기 관리에 적합한 감독이라는 점을 일단 짚었고요. 파르한 자이디 사장과 오클랜드 시절 함께했던 경험도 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플래툰에도 능통한 감독이라는 점이 고려가 됐다고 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초보 감독에게 맡기기에는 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어쨌든 여전히 win now 팀, 그러니까 성적을 원하는 팀이라는 점에서 베테랑 감독인 멜빈을 선임한 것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에프에이 선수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감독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역시 이제 이정후 선수의 영입과도 좀 연관이 될 수 있을 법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샌프란시스코가 어떤 상황입니까? 일단 외부에서 에프에이 선수들을 대거 보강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오타니는 물론이고요. 야마모토 요시노부, 이정후 등에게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홈 최종전을 앞두고 피트 푸틸라 단장이 직접 고척돔을 찾아서 이정후 선수를 지켜본 거 뭐 많은 분들께서 또 아실 것이고 그만큼 이정후 선수 영입에 있어서 진심이라는 이 얘기가 될 텐데 이 멜빈 감독이 여기로 이적을 하게 된 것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게 또 어떻게 또 영향을 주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멜빈 감독 같은 경우에는 지도자 생활 내내 아시아권 선수들 메이저리거와 함께한 감독이라는 점을 어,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디애슬레틱도 그 부분을 언급을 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취임식에서 이 아시아 선수들 영입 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느냐라는 이제 질문에 밥 멜빈 감독도 대답을 했는데 어, 이치로, 마스이, 노모 히데오, 다르비슈, 사사키, 김하성 선수까지 그동안 이십 년 동안 감독 생활하면서 아시아 선수들과 정말 꾸준하게 음. 어, 상호작용을 해왔다라는 점 좀 어필을 했어요.
그렇죠. 물론 이제 이정후 선수가 행선지를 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고려사항은 역시 계약 규모가 되겠죠.
음,
돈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비슷한 조건이라면 밥 멜빈처럼 이제 익숙한 감독, 그러니까 아시아 선수에게 익숙하고 어쨌든 김하성 선수의 은사라는 것도 이정후 선수가 분명히 알고 있을 거잖아요.
그쵸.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샌프란시스코가 아시아 선수를 영입하는 데 있어서 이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사실 샌프란시스코의 멜빈 감독이 있다면 오히려 샌디에고는 같이 뛰었고 또 친한 기, 이 김하성 선수가 직접적으로 있는 구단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서 꾸준히 샌디에고 역시도 이정후의 행선지로 거론이 됐던 건 사실인데 문제가 있습니다.
음.
지금 샌디에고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엄청난 투자를 했습니다만 지금은 재정 상황이 악화되면서 payroll을 줄여야 되는 상황에 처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기됐던 게 오프시즌에 후안 소토가 트레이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이었는데 실제로 오늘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뉴욕 양키스가 소토 트레이드를 문의했다라는 보도 에스엔와이를 통해서 보도가 됐거든요.
그렇죠. 이제 소토를 골자로 한 트레이드에 대해서 초기 단계 논의 과정을 거쳤다고 하는데 사실 소토가 올 시즌 연봉이 이천삼백만 달러잖아요.
음.
근데 마지막 연봉 조정 때는 슈퍼투 선수이기 때문에 삼천만 달러가 넘을 것이 유력한 상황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랬을 때는 이 연봉을 낮추기 위해서 소토를 보내고 여기에 또 이제 중견수를 뛰고 있는 그리샴 선수도 논텐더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재계약을 이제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단숨에 이제 외야 두 자리가 비어버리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샌디에고가 재정 악화가 됐다고 해서 완전히 이제 포기하고 리빌딩으로 가기에는 이미 장기 계약으로 묶여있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랬을 때 전력 유지가 필요한 상황이고 이 낮춘 연봉 총액 내에서 이정후 선수의 몫 정도는 충분히 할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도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오프시즌 그리고 이제 월드시리즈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 아시아 선수들에 대한 관심들이 정말 커지고 있다는 점 현지 분위기만 봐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중에 가장 중심에 있는 선수 중 하나는 이정후 선수라는 거 오프 시즌에 또 할 얘기가 정말 많다라는 얘기도 되겠죠.
그렇죠. 이번 오프 시즌이 메이저리그 선수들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에프에이 시장 풀이 좀 얕은 편으로 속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주, 이 대형 에프에이 선수들이 유난히 드문 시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정후 선수라던가 야마모토 선수라던가 이런 아시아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은 오프 시즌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이정후 선수와 관련된 이 소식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빠르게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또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